한잔 하그럼. 앉아, 앉아, 앉아. 괜찮아. 어. 자, 한잔 하그라. 따뜻한 차 한잔. 오랜만이다, 그자? 응? 오랜만이다. 나랑 같이 나오게. 이제, 아, 시커먼 술. 응. 뭐가? 배가 부르나? 맛있다고. 있더라. 차 한잔하고. 뭐. 음. 나 출발후야. 해탈은 나 출발후. 해탈 오랜만에 차 마시지, 그자? 그자? 해탈이 잔 요거 줄게, 해탈이. 원래 이거 해탈이 니 잔이다. 이건 나 잔이고. 어. 이 맛있는 거. 고. 이쪽. 이쪽, 니 잔. 이건 나 잔. 이제 먹게. 따라. 앉아, 아야, 이리 와. 가만. 가만, 가만. 차 한잔 해야지. 이리 와. 주목, 주목. 해탈이 주목. 땡겨봐. 땡기, 땡기. 오이. 이거 줄게. 오랜만에 차 한잔 마신다. 우리 해탈이하고 나하고. 이거 이제 맛있는 거다. 얘들아. 나, 이거. 야, 니 한잔. 마시. 응, 옳지. 아, 잘 마시네. 모처럼 마시니까 맛이 좀 어때? 아, 물만해. 응? 물만해. 헛기침을 하네. 이것도 먹고. 이건 간식. 한 잔 더 줄게. 가만 있어봐. 한 잔 더 줄게. 응, 이거 간식 먹어, 간식.
우리 해탈이가 나하고 모처럼 차 마시 기분이 <laughs> 좋네. <laughs> 우리 해탈이 에스비에스 방송 생방송 투데이에 한번 나오고 차 마시는 도통한 해탈이 방송 나온 지가 몇 년 됐나? 세월이. 영주 성문사 있을 때 나왔으니까 아따 한 십 년 넘었네 벌써. 오, 또 가만 가만 한 잔 더. 자, 한 잔 더 마셔. 자, 또 마시고. 옳지. 오늘 잘 마시네. 그동안에 차를 안 마셔가지고 차가 많이 먹고 싶었던 모양이다 했더라. 그제? 응? 땡기와. 더 땡기와. 가까이. 어, 어, 됐어, 됐어. 어. 어이, 어이, 우리 해탈이. 어, 여기 차까지. 옳지. 어이. 오늘 차 잘 마시네. 일단 이제 요거, 요거 한 잔만 마시고 이제 그만하자. 에, 알았어, 알았어. 아따, 오늘은 차를 무지 좋아하네. 진짜 그동안에 차 안 마셔가지고 기다린 양으로 차 마신 지가 꽤나 됐다, 그죠? 자, 마시자. 옳지. 니 한 잔, 나 한 잔. 음. 지리산 야생 녹차를 발효시켜가지고 황차를 마시는 기분. 했더라, 했더라, 보자, 했더라, 열로 주목, 일단 주목, 주목, 보자, 고개 들고, 옳지, 음, 옳지. 나하고 옛날에 하나, 둘 숫자 노래 했는데, 했더라, 봐라, 어? 옛날에 숫자 노래 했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<laughs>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러면서, 그죠? 그치요? 다 묻나? 어이구, 참나. 잘 먹네. 음.
아, 다식이다, 다식. 다식 콩 볶은 거, 다식. 맛있지? 또 먹고, 차 한잔 먹고. 차 먹. 이거 또 있잖아, 차 먹. 음. 다식 먹고, 차 마시고. <laughs> 아이고. 음. 맛있게. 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또 한 잔 더. 아따. 응. 우리 일단 진짜 차 좋아하네. 음. 까만 콩. 진눈이 콩 볶음 맛있지? 음. 그거 있네. 여기 한 잔 더 해. 있네. 했더라. 했더라. 다 마셨나? 여기, 여기 한 잔 더 해. 여기 있잖아, 이거. 자, 자, 자. 이래. 마지막 잔이다. 나도 이거 마지막 잔. 음, 마지막 가무. 다 마셨나?